사진 위쪽에 판례를 읽어보겠습니다. 판례도 행정청이 식품위생법령에 따라 영업자에게 행정제재 처분을 한 후 영업정지 육 개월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처분을 영업자에게 유리하게 변경하는 처분을 한 경우 삼 개월로 줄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처분 명령 재결이 개입돼서 삼 개월로 줄어드는 케이스예요. 변경 처분에 의해서 당초 처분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부터 유리하게 변경된 내용의 처분으로 존재하는 것이므로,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변경 처분에 의해서 유리하게 변경된 내용의 행정제재가 위법하다고 해서 그 취소를 구하는 경우 소외 대상이 변경된 내용의 당초 처분이지 변경 처분은 아니다 라는 취지로 판시하였다. 이 중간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변경 처분에 의해서 당초 처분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부터 유리하게 변경된 내용의 처분으로 존재하는 것이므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변경 처분의 경우에 원처분은 변경 처분에 의해서 완전히 새롭게 교체된 걸로 볼 것이냐, 아니면 변경 처분은 원처분이 일부가 감축된 채로 동일성이 유지되느냐에 관한 성질 논의로 갔다고요. 이거는 판례가 우리 십구 조를 염두에 뒀었더라면 괜히 이런 혼란스러운 표현을 쓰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십구 조, 그러니까 행정심판에서 인용재결이 떨어졌을 경우에 재결을 대상으로 소를 제기할 수 있는가를 판단하고 있었어요. 그러려다 보면 인용재결의 복잡 다기한 유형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 재결을 대상으로 소를 제기할 수 있는가를 판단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재결의 고유한 위법이라고 법조문에 등장하고 있고요. 그 고유한 위법이란 재결로 인해서 추가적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 인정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주 단순합니다. 추가적인 불이익이 영업정지 육 개월이 삼 개월로 줄어든 경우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단순한 기준이 있는데 굳이 성질 논의를 하는 거예요. 변경 처분에 의해서 당초 처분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부터 유리하게 변경된 내용의 처분으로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변경 처분의 성질 논의로 갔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더욱더 간명한 판단 기준이 십구 조에 의해서 제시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런 판례를 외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적극적 변경명령 재결이 주어진 문제에서 소외 대상이 무엇인가를 물어보게 되면 당연히 이 판례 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소외 대상이 무엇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십구 조를 생각하는 것이 맞잖아요. 근데 십구 조를 생각하다 보면 이 판례 내용을 떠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을 써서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판례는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행정, 행정제재 처분을 유리하게 변경하는 처분을 변경 명령이 내려서 변경하는 처분을 한 경우에, 그러니까 선행처분, 변경 명령 재결, 후행처분이 있습니다. 이때 이 부분을 외워야죠. 변경 처분에 의해서 당초 처분은, 당초 처분은 소멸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부터 유리하게 변경된 내용의 처분으로 존재하는 것이므로, 참 수험생 노릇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때때로 내가 인정하는 것을 옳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겠지만 내가 인정하지 않는 것을 옳다고 이야기하는 지혜도 나름대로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수험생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판례가 이렇게 흡수 대체, 역흡수, 당초 잔존 이런 성질 논의로 판단한다 그랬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박균성 교수님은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 두 가지요. 아까 얘기했었던 변경 명령 재결인데 처음부터 침익적인 의미의 복효적 행정행위, 그러니까 당사자에겐 수익적인 어, 영업 연장 육 개월 허가가 영업 연장 삼 개월 허가로 줄어든 경우, 또 다른 행정행위가 있잖아요. 처음부터 호프집 주인에게 영업정지 육 개월이 떨어진 경우, 이건 처음부터 상대방에게 침익적인 행위죠. 이 두 가지 경우를 잘 살펴보면 두 번째 경우는 이 뒤쪽이 아니라 앞쪽의 소외 대상입니다. 변경되고 남은 원처분의 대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아까 당사자에겐 수익적이지만 제삼자에게는 침익적인 복효적 행정행위, 대표적으로 유독화학물질 공장에 대해서 육 개월간의 영업 연장 허가를 한 경우, 그 경우엔 뭐가 문제였죠? 뒤쪽이요. 그러니까 유독물질 공장 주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처음부터 연장 육 개월의 당초 처분은 불만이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과수원 주인이 행정심판을 제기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장 육 개월이 연장 삼 개월로 깎이게 될 경우 이거에 대해서는 드디어 공장 주인도 불만을 갖게 되죠. 이 경우에는 제소를 하는 당사자가 공장 주인이라고요. 그러니까 변경 명령, 재결, 인용 재결 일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는 그로 인한 후행 처분, 이 전체 구도로 봤을 때 이 뒤쪽 부분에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소를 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조 단서에 의한 재결 소송이 되겠죠. 하지만 제가 두 번째 유형이요. 호프집 주인에게 대해서 헷갈립니까? 이 위에다가 적어드릴게요.
이 해골 모양의 유독화학물질 공장, 공장 주인에게 내려졌었던 최초의 수익적인 연장허가, 수익적인 연장허가에 대해서는 과수원 주인 제삼자가 불만을 가지고서 심판을 청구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결과 줄어들게 되면 공장 주인이 소를 제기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십구 조 단서에 의한 재결소송이 돼요. 왜냐하면 변경 명령 재결에 의해서 깎인 연장 삼 개월의 처분이 불만을 이 사람에게 추가적 불이익을 준 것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호프집 주인에 대한 영업정지 육 개월은 처음부터 침익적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도, 처음부터 행정심판을 제기하는 사람도 공장 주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공장 주인이 아니라 호프집 주인이죠. 여기에 대해서 어, 정지 삼 개월로 감축된 처분에 대해서 여전히 불만을 가지고 있는 호프집 주인이 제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변경되고 남은 원처분이 소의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구 조 본문에 의한 소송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게 되죠. 서로 다릅니다. 논의의 양상이. 이게 우리가 보고 있는 교과서에는 구별되지 않아요. 어떤 교과서는 이 경우만 설명하고 있고요. 어떤 교과서는 이 경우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만 설명하고 있는 것이 정하중 김남철 교수님 교과서고요. 이 경우에 대해서는 설명하고 있는 게 박균성 교수님이에요. 딱 하나의 교재가 이 모든 행정작용을 한꺼번에 다 비교합니다. 원처분, 변경처분, 후행처분, 이 세 개를 동일선상에서 한꺼번에 모아서 이게 대상이라는 견해, 이게 대상이라는 견해, 이게 대상이라는 견해, 이렇게 각자 설명하고 비판을 한 다음에 하나를 선택하는데요. 그런 교재는 강사님 책 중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고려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교수님 중에서 어떤 누구도 이 세 개의 행정작용을 동일선상에서 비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경우를 나눠서 판례가 존재하는 거는 <clears throat> 첫 번째, 두 번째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판례가 존재하는 두 번째 경우만 준비를 하시는 게 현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모든 걸 다 구별하는 게 굉장히 헷갈리기 쉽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은 판례가 존재하는 사안일 가능성이 크니까 이 그림의 오른편이요. 이 그림의 오른편에 있는 위에서 두 번째 그림, 그러니까 처음부터 침익적 성질의 행정작용이 떨어진 경우 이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더 지혜로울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의를 드릴 것은 적극적인 변경 명령 재결이 떨어졌을 경우에 원처분, 변경 명령 재결, 후행 처분을 한꺼번에 비교하지 마시라고요. 그건 그런 식으로 비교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그런 교재는 딱 하나밖에 없는데 어, 많은 분들이 거의 엄청나게 많이 보고 있는 교재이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됩니다. 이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